네, 안녕하십니까. 최노무사의 노동과 정치 다섯 번째 방송입니다. 어, 이 방송에서는 어, 저희 부산의 시민단체들이 어, 현재 진행하고 있는 어, 박근혜 탄핵에 대한 참회에 대한 그 서명하기 운동, 그리고 정치권에 대해서 어, 역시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한 반성과 참회를 요구하는 어, 그런 성명서를 발표를 한 내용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말씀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어, 그동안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어, 우파 진영에서 두 가지 어, 진영으로 나뉘었습니다. 어, 탄핵은 어, 일단 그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탄핵을 계속 얘기하면은 우파 진영이 분열된다. 그래서 일단은 그를 그 더 이상 언급하지 말고 일단 내년 총선까지는 어, 그 문제를 덮고 가자. 그렇게 해야 우파가 어, 오히려 그 대동단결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진영이 있습니다. 어, 주로 탄핵에 찬성했던 어, 쪽의 주장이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의 진영은 어, 탄핵은 결코 덮고 갈 수는 없다. 어, 탄핵이야말로 좌파의 어, 거짓 선동에 의한 어, 그런, 그런 음, 것에 편성해서 그 좌파의 거짓 선동에 편성한 우파의 기회주의 세력들, 이 가세한 어, 참으로 잘못된 결정이기 때문에 그것은 반드시 어, 그 잘못을 어, 짚고 넘어가는 어, 그 절차를 한 번은 거쳐야 된다. 그렇게 해야만 어, 엉어리진 국민들의 마음을 어, 풀어줄 수 있고 어, 자유우파 진영이 진정으로 통합할 수 있다. 어, 이렇게 에, 주장하는 진영이 에, 또 하나 있습니다. 어, 이게 두 가지 진영이 어, 그동안 뭐 우파 진영에서 이렇게 이제 갈라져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그동안 정치권에서는 어, 거기에 대해서 어, 하나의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어, 이렇게 분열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왔습니다. 어, 그러, 그런데 어, 이번에 저희 부산의 시민단체들이 어, 모두 연합해서 어, 한 목소리를 내었다 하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어, 봅니다. 어, 저희 부산의 시민단체들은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박근혜 탄핵에 대해서 결코 어, 덮고 와서는 안 된다. 어, 반드시 어, 이것은 잘못된 결정이고 거기에 대한 반성과 참회를 어, 거쳐야 한다. 그렇게 되어야만 진정한 우파 진영의 통합이 이루어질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총선 승리를 가져갈 수 있다. 어, 이런 입장을 어, 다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부산의 시민단체들이 어, 통일된 한 목소리를 어, 내었다 하는 점이 어, 굉장히 중요한 어, 뜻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저희 시민단체에서 먼저 나서서 어, 그런 한 목소리를 내고 어, 거기에 이제 정치권이 어, 그 박근혜 탄핵에 대한 반성과 참회를 먼저 하는데 동참을 하라, 이렇게 요구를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런 요구를 수용하고 정말 국민들 앞에 엎드려서 어, 정말 그 박근혜 탄핵에 찬성한 쪽이나 혹은 그것을 막지 못한, 어, 막지 못하고 침묵한 비겁한 국회의원들도 어, 모두 그 잘못을 어, 국민들 앞에 정말 엎드려서 빌고 섰고 대죄를 해야 된다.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한 번의 어떤 그 어, 절차를 한번 거쳐야 된다. 그렇게 해야만 우리 국민들의 엉어리진 마음이 풀어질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어, 그렇게 이제 그런 뜻을 가지고 어, 저희 그, 그 가칭이죠. 가칭 자유수호를 위한 부산 시민연합이라는 어, 단체의 명의로 어, 성명서를 발표를 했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어, 해운대에 있는 롯데백화점 앞에서 어, 성명서를 한번 발표했고요. 어, 그리고 십이월 오일 어, 부산역 광장에서 어, 전광훈 목사도 모시고 어, 여러 우파 진영의 인사들도 같이 오신 자리인데요. 거기에서 어, 또 역시 동일한 내용의 어, 성명서를 발표를 했었습니다. 어, 그 기록들이 어, 최석태 방송, 어, 우리 부산에서 어, 케이비에스 그, 그 국장을 어, 지내신 최석태 방송의 어, 그 영상이 어, 유튜브 방송으로 녹화되어 있습니다. 어, 그게 이제 들어가서 최석태 방송이라고 치고 어, 최석태 방송, 그리고 옆에 최태열, 어, 제 이름이 <laughs> 최태열이거든요. 어, 제가 이제 그 성명서를 어, 낭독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석태 방송 최태열 이렇게 치면은 유튜브, 유튜브 들어가서 그렇게 검색을 하면은 어, 방송인 게 두 가지 동영상이 나옵니다. 어, 메뉴에 뜨는 게 십이월 이십오일 날 어, 부산역 광장에서 어, 육 분, 육 분 조금 넘게 이제 방송한 그 동영상이 있고요. 어, 그 바로 밑에 이제 한 삼 분 얼마 그, 그 롯데백화점 앞에서 어, 어, 그 성명서 발표한 게 있습니다. 그 내용은 뭐 거의 동일한데요. 일단 그 부산역 광장에서 어, 방송한 것을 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거기 보면은 어, 저희가 어, 발표한 성명서 내용이 어, 예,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그 발표한 성명서는 그 시간 관계상 어, 좀 짧게 요약된 성명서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짧은 성명서고, 어, 긴 성명서, 좀 내용이 긴 성명서는 어, 성명서 원 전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성명서는 십이월 삼일 부산일보에 어, 광고를 어, 실었습니다. 그래서 부산일보 광고 실은 전문은 어, 이 다음 방송에 어, 제가 그, 그 소개 어, 다 한번 다 읽어드리는 것으로 하고요. 어, 오늘 이 방송은 어, 그렇게 좀 요약된 짧은 방송을 한 것을 어, 여러분들이 어, 최석태 방송 최태열 이렇게 검색해서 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부산의 시민단체가 한 목소리를 내어서 박근혜 탄핵에 대해서 정말로 참회를 하자, 이런 음, 것을 했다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그 운동이 어, 부산에서 시작되어서 어, 대구 경북으로 가고, 그다음에 수도권으로 가고, 전국에 어, 우파 진영에 있는 시민단체들이 모두 한 목소리를 낸다면 어, 그것이 오히려 정치권을 이렇게 견인해서 어, 하나의 우파 대통합의 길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어, 그리고 어, 그 박근혜 타, 박근혜 탄핵 참회라는 어, 운동을, 그런 참회문을 그 발표하고, 어, 그게 이제 그게 서명하는 운동을 지금 펼치고 있는데, 어, 서경석 목사께서 제일 처음에 주도를 하시고, 그리고 김진호 목사님도 어, 그게 찬성을 하고, 그리고 우파 진영의 어, 여러 원로분들도 어, 거기에 에, 지금 동참을 하는 그런 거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말씀드릴 건데요. 어, 뭐 휴대폰에도 해도 되고, 어, 컴퓨터에 하셔도 되는데, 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더블유더블유더블유는 영어로 영문자로 치시고, 박근혜 탄핵 참회, 이건 한글로 치시면 됩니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박근혜 탄핵 참회 점 케이알 어, 이렇게 치시면은 어, 박근혜 탄핵에 대한 어, 참회에 서명하는 그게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어, 박근혜 탄핵의 참회문 서명하기 운동을 저희가 함께 지금 펼치고 있거든요. 아직까지 그렇게 많은 분들께 알려지지 않아 가지고 어, 거기에 동참한 분들이 아직은 숫자가 작습니다. 그러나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어, 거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탄핵 참회에 어, 서명하기 에, 동참을 해 주실 것을 어, 부탁드립니다. 예. 이 방송은 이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